자, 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돼지신 최고난이도 잡으러 갈 겁니다. 자, 뭐 이번 약간 챔피언을 살짝 바꿔봤는데 그게 뭐냐면 전설 광대, 광대를 쓸 건데요. 여기서 가장 좋은 스킬이 뭐냐면 이 독주, 독주에다가 이제 추가댐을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총 삼십 퍼센트 추가댐을 해가지고 넣을 건데요. 이게 데미지가 굉장히 세거든요. 자, 이거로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볼게요. 자, 뭐 기본적으로 아이템은 이제 가주의 양초, 그 다음에 태양의 반지. 태양의 반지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다 거, 얘도 꼈, 얘도 꼈어요. 얘도. 이 도굴꾼도 태양의 반지랑 그 다음에 뇌관수의 점화봉, 이거 전판 보스에서 나오는 거 템이죠. 되게 좋죠. 원거리 기술을 쓰는 애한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현상금 사냥꾼은 이제 가주의 펜, 그 다음에 디스마스의 머리, 그 다음에 성녀. 제가 제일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이거 회피, 그리고 삼십 퍼센트 추가 회복 기술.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템은 풀세트로 가야죠. 자, 그리고 지금 아이, 마을 버프를 받았어요. 지금 삼십삼 퍼센트 의지 경험치랑 이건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원정에서 십오 퍼센트 피, 추가 피해주는 거. 자, 여기서 풀세트 맞춰놓고, 자, 여기서 생각보다 이 해독제랑 붕대 많이 쓰고, 많이 쓰더라고요. 그 다음에 아편도 좀 쓰고, 횃불, <laughs> 횃불은 당연히 쓰고, 성수도 가져가자. 약초는 약, 삽, 삽 가져가야 되는데, 어, 삽, 삽 네 개 정도만 있으면 되고. 자, 풀템 됐죠? 다 가져가. 와, 여기 풀세트, 풀세트죠 지금. 아이템 파밍 하나도 안 하겠다는 의지죠.
The great thing I had managed to bring through was brutish and stupid.
자, 이렇게 해야 죽지 않고 깰 수 있다.
Moreover, it required prodigious amounts of meat to sustain itself.
최대한 안전하게 가는 방법.
But this was only a trifling concern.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역시 운빨이라서.
After all, I had a village full of it.
자,
A nameless abomination. A testament to my failures.
딱 보스 사이즈가 딱 여기 이쯤인데, 여기 두 개인데 가보죠.
It must be destroyed.
스트레스가 좀 있네. 자, 이거를 해체하고, 해체됐어. 안돼. 오케이. 정찰 기능을 잘해줘서 좋아. 어, 여기 비밀방 있다. 나중에 갑시다. 갈 수 있으면. 아, 근데 있어도 파밍을 못하는구나.
자, 이거는 위로 가주죠. 자, 여기 보스. 아, 여기 보스 여기 있죠. 아, 여기서 하면 안 되는데. 이거 하, 이거 큰일 나는데? 오, 다행이다. 아무것도 없어. 아주 그냥 다 터네. 다, 털- 다 털어. 뭐야, 피해 굶주린. 부상, 상처, 고문에 매료됨. 이게 뭘까? 일단 고고. 자, 이거 버프거든요? 이거 잘 써야 돼요. 자, 여기서는 안전하게 다 죽여버려요. 이거 십구. 자, 이게 얼마큼 다는지 봅시다. 자, 이야, 이십사, 사십삼. 원콤이죠? 삼십팔.
Obliterated.
좋아. 어, 피 많이 단다, 은근히.
Diminished.
자, 이거 끌어당기자.
Press this advantage.
오케이, 죽었어.
Give them no quarter.
자, 전체 회복 없고. 스턴, 스턴 걸어, 스턴 걸죠. 스턴 기절이 백사십 퍼센트 기반이니까 지금 구십오 퍼센트잖아요? 걸려라. 아, 저항. 피했지. 자, 다시 이거를 앞으로 전진. 자, 맨 앞으로 다시 전진시켜주고.
A brilliant confluence of skill and purpose.
자, 다시 한번. 아, 또 저항. 잘 안되네. 자, 이 정도쯤이면 하나도 안, 안 아프죠? 자, 피해 사-, 이십오에서 사십오. 죽어. 와, 엄청 세죠?
Prodigious size alone does not dissuade the sharpened blade.
데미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자, 먹을 거 하나도 없지. 그리고 다시 원위치 시켜주고. 자, 이게, 이게 뼈의 제단. 뼈의 제단이, 자, 이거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데미지 십오 퍼센트, 명중 십, 치명타율 오 퍼센트 적용해주는 거거든요. 그럼 일단 이거 먹, 무시하고, 자, 텐트를 칩시다.
Huddled together, furtive and vulnerable, rats in a maze.
제대로 먹어주고. 자, 그래서 버프를 웬만하면 다 해야 돼요. 자, 치명. 그 다음에 이거 뭐지? 부시당할, 부시에 당하지 않도록. 어, 그거 없나? 없네. 아, 나 기습당하면 이거 큰일 나는데.
자, 질병 아무도 없죠? 질병 아무도 없고. 자, 명중과 회피. 명중, 회피. 자, 또 걸어줄 거. 아, 이거 옵션 좀 바꿔야겠다. 아, 버프를 줄, 줄 거를 내가 안 챙겨놨네. 자, 그러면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잠깐만, 스트레스 풀어주고, 일단 기습당할 확률 줄어들고, 스트레스 줄어들 확률 올려주고. 자, 기습만 당하지 마라.
Terrors may indeed stalk these shadows, but yonder, a glint of gold.
아씨! 기습이라니! 오케이, 치명타 좋아. 자, 독주를 얘한테. 아, 별로 안 달았어.
The will to fight falters.
죽어! 오케이, 삼십칠 좋아.
Destroyed.
아씨, 많이 다는데? 여기 체력이 낮아가지고. 자, 이거 스턴, 스턴이냐 때리는 거야. 때려! 자, 명중률 낮춰주고. 자, 명중 십팔 낮아졌죠? 대갈박을 그냥. 아, 안, 별로 안 다네. 아, 왜 이렇게 별로 안 달지? 방어가 사십 퍼센트구나. 아, 아파. 아파, 아파. 어우, 기절.
Inspiration and improvement.
독주를! 아, 피 오 남았죠? 야, 좋다.
The bigger the beast, the greater the glory.
좋아. 자, 이거 약, 약 먹어, 음식 먹어주자. 음식 먹어주고. 자, 다시 재배치 시켜주고. 자, 얘한테 먹을 수. 뼈로 된, 뼈로 된 재단. 자, 가볼까요? 자, 데미지가 이제 십오 퍼센트 피해. 이렇게 올랐죠? 자, 이거, 이거 조, 조, 좋은 거, 조, 좋았던 것 같은데. 붕대, 붕대였던 것 같아. 붕대. 아, 돈이잖아. 갑시다. 자, 가기 전에 성수 하나씩 먹어주고.
It is a travesty, a blundering mountain of hatred and rage.
자, 이, 먼저 돼지신부터 잡아야 되죠. 자, 치명타 확률이 십 퍼센트 차이 나는데 데미지가 이 차이 나네요. 그러면은 치명타, 치명타 확률 높은 거죠.
A time to perform beyond one's limits.
잠깐, 좀 무서워진다. 자, 데, 야, 피가 이백칠십일이야. 와, 대박인데? 삼십칠. 좋아.
Weaken.
표식 한번 해줄까? 표식 한번 해주자. 지금. 지금 한번 해주죠. 와, 피 나는 거 봐. 씨. 어, 몇 단 거야? 이십사. 오, 다시, 다시 회복시켜주고. 공격, 공격 이름이 꿀이야, 꿀. 꿀! 자, 명중률 낮춰주고.
The blood quickens.
아, 명중률 낮춰줬는데. 자, 스턴, 스턴은 절대 안 걸리고, 그럼 공격을 넣어야 되는데. 어우, 이십육. 어우. 안 돼! 꿀! 공격 칠십오. 이야, 대박이죠? 자, 그리고 이게 표식에 이십오 퍼센트 추가 데미지 있으니까 공격.
A singular strike.
와, 사십. 사십 좋아. 자, 그리고 대갈박을 이, 이십에서 사십 데미지? 이십사. 아이고, 너무 낮은데? 칠 한번 해주고. 어, 뭉텅이 말살. 어우, 씨, 아파. 이거 스턴이죠? 어, 스턴 저항. 자, 이거 하나 먹어주고, 약초 먹어준 다음에 앞으로 전진. 아, 뭐 다 맞네. 명중 낮춰도 다 맞네. 자, 이거 얘도 성취 하나 먹어주고. 던져!
A devastating blow.
삼십사 치명타. 좋아. 자, 대갈빵 남았죠? 야, 이건, 이건, 이건 죽여야지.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대갈박! 아, 이십이. 아우, 어, 와!
A dizzying blow to body and brain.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자, 이거 한 명, 아, 이거 한 명만 밖에, 한 명밖에 못하네. 일단, 예. 자. 좋아!
The thing is even more horrible in death.
좋아.
Liquefaction cannot come soon enough.
아, 제발! 제발 죽지 마! 아, 좋아. 회피 좋아. 아, 제발! 으, 오! 아, 살았어, 살았어. 자, 죽어라, 씨! 아.
Continue the onslaught.
한 명도 죽지 않고 이겼네요.
Destroy them all.
아, 너무 좋은데? 자, 이거 다 가져갑시다. Blueprint도 가져가고. 자, 민첩의 호각. 별론데? 민첩의 호각은? 일반이네요. 자. 아우, 좋아. 자, 이거, 이거 나온 거죠? 뭐냐, 이거. 뭐야? 뭐 나온 거야? 민첩의 항로. 뭐야? 아, 이 보상이 이거네요. 맞아. 마지막에 나오죠? 자, 오십 퍼센트 기절 저항. 아, 이건 좀 별로, 십 퍼센트 십 회피. 좀 별론 것 같기도 하고. 자, 이거는, 어, 삼십삼 퍼센트 최대 체력. 와, 이건 괜찮은데? 보상은, 아, 이거는 내가 사, 사놓은 거죠? 보상은 별로 없지만. 자, 여기까지 전척이었고요. 자, 돼지신 공략 여기까지입니다. 한, 하나도 안 죽고 이겼죠? 약간 그래, 운빨이 좀 있긴 했는데. 아무튼 구독 한번 부탁드려요.